오늘의 요 땡땡땡땡 코인 같은 경우는 이제 미국의 진존슨 세력이 이제 입성하면서 신규 상장을 지금 밀고 있는 그런 코인이죠. 자, 바로 오늘 오후 12시 그 점심시간쯤에 상장이 될 가능성이 지금 상당히 유력한 새벽 급등 코인입니다. 자, 요 새벽에 신규 상장 임박 공시 내용이 상당히 유력하게 떴으니까 우리는 반드시 요 땡땡땡땡 코인에 집중해서 반드시 오늘 낮에 상장빔 한번 먹으셔야겠죠. 자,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 들고 온 요 땡땡 코인 같은 경우 오늘 현지 시간 한 12시쯤에 상장이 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그리고 상장 이후에 대규모 자금이 유입되면서 그야말로 상장과 동시에 나오는 엄청난 상승빔이 나와줄 수밖에 없겠죠. 대략적으로 300에서 500% 정도 급등이 나오니까 오늘 12시, 그러니까 오후 12시에 여러분들이 반드시 요 코인 집중해서 상장빔으로 수익 한번 보셔야겠죠. 자, 해당 코인의 코인 지갑을 열어봤을 때 이미 엄청난 자금의 비트코인 자금이 해당 코인으로 지금 이동되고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야말로 큰 손들이 요 코인 쓸어 담으면서 조만간에 큰 폭등이 나올 수밖에 없다는 거죠. 자, 미국 세력들뿐만 아니라 이제 홍콩 증권 당국 역시 해당 코인 관련된 거래소 라이센스를 신청하고 뉴욕 증권 거래소 역시 해당 코인 관련된 정식 심사 요출 서류를 제출하는 등 해당 코인 미국과 중국 세력들이 모두 관심을 가지고 있다는 거죠. 자, 그리고 해당 코인의 차트를 봤을 때 이렇게 엄청난 수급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코인 가격이 크게 오르지도 내리지도 않고 있다. 이게 무슨 말일까요? 거대 세력들이 해당 코인 가격을 관리하고 있으면서 이제 신규 상장만 되면 그냥 조만간 몇 배 뻥튀기해서 엄청난 폭등 한번 나온 뒤에 팔겠다, 그런 내용이죠. 그러니까 결국에 신규 상장이 요쯤에 오늘 발표가 되면 그야말로 코인 가격 300에서 많게는 500% 가까운 급등이 하루 만에 나와줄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반드시 오늘 오후 12시 전에 해당 코인 집중하셔야 된다. 그런 내용 전달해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새벽에 긴급하게 방송을 켰습니다. 자, 오늘만 해도 이렇게 3월 30일 그 다음 새벽 많이들 문자 보내주셨습니다. 자, 바로 오늘 12시에 상승이 나오는 요 땡땡땡땡 코인 어떤 건지 좀 알려달라, 그런 마음 담아서 많이들 문자 보내주셨고, 문자 보내주신 모든 분들께는 제가 오늘 12시에 상장이 돼서 폭등이 유력한 코인 어떤 건지 여러분들에게 다 알려드렸어요. 자, 제가 늘 말하지만 여러분들 50만원 가지고 하루에 15%씩만 수익 내도 일주일이면 1,500만원 금방 만들 수 있습니다. 10배, 20배 불리는 거 조금씩 조금씩 한 달에 걸쳐서 두 달에 걸쳐서 하시면 여러분 돈 벌 수 있으니까 절대 욕심 내지 마시고 이렇게 신규 상장이라든지 세력이 올라주는 코인 위주로만 투자하셔도 여러분들 금방 돈 벌 수 있습니다. 저만 믿고 따라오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오늘 내용 중에 가장 중요한 이제 미국 세력들이 밀어줘서 오늘 12시에 신규 상장이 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은 요 코인 어떤 건지 좀 알려달라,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그분들 참여 방법 알려드릴게요. 일단 구독이랑 좋아요 해주시고 위상단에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 구독이랑 좋아요 해주시고 힘이라고 딱 문자 한 통만 적어서 저한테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오늘 12시에 미국 세력 입성과 동시에 폭등이 나올 요 땡땡 코인이 어떤 건지 여러분들께 코인 이름 딱 적어서 5분 이내에 답장해 드릴게요. 그러니까 반드시 여러분들 오후 12시 상장되기 전에 요 코인 관심 가지시고 미리 투자해서요, 단타로 수익 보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자, 정말 정말 늦은 지금 새벽 시간에 제 방송 봐주셔서 일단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제가 적어도 오늘 밤 아니죠, 오늘 점심 12시까지 깨어 있다가 문자 보내주신 그 즉시 답장해서 요 12시에 폭등이 나올 코인 어떤 건지 다 알려드릴게요. 자, 참여 방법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구독이랑 좋아요 해주시고 위상단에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로 여러분들께서 뭐라고 보내주시면 됩니까? 간단하죠? 자, 힘이라고 딱 적어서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제가 5분 이내에 오늘 오후에 폭등이 나올 요 땡땡 코인 어떤 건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